어, 뭐 오늘 이만큼 잡은 거야?
네.
네. 이야, 몇 명이서 잡았어요?
네 명이요.
이야, 고기 엄청 많이 잡았네. 와, 저거 뭐예요? 이건 이건 뭐예요? 이거 이거 큰 거는?
농어요.
농어요? 오.
농어에 참돔에 우럭이에요.
와, 대박 치셨네.
예, 아주.
어이.
우럭을 분양해도 이만큼 남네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민환감자입니다.
여기 어디예요?
여기 만정좌대입니다.
뭐 고기 좀 잡았어요?
아, 농어 한 매달 마리 건졌습니다.
거짓말 좀 하지 말고 제발 그런 거짓말을 이렇게 뭐 시청자들한테 얘기하시면 안 돼요.
아,
그건 사기죄 성립이 됩니다.
정확히 오자 잡았습니다.
정확히 오자 오십 센티미터짜리?
네.
어디 있어요?
아, 좀 있으면 이제 회로 바, 바, 바뀌어서 나올 겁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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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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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 내.
잡았어?
새우가 열심히 힘을 내는 거였어. 고기는 안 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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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왜요?
나이스.
빼줘야지, 빼줘야지.
아싸, 고기 잡았다. 아싸, 꼬셔서 잡았다.
껐어. 잠깐 좀 봐주세요. 저 농어 진짜 먹으려고.
짜잔, 우럭을 한 마리 잡았지요. 뭘 째려보냐? <laughs> 오오오오오오오오 걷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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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걷어. 오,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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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, 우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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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럭. 그게 뭐예요?
아까 제가 말씀드린 농어 해 떴습니다.
어, 그게 한 마리예요?
예, 한 마리입니다. 이게.
어,
삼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되는 오자.
우와.
자, 여기 보시면 제 이름 있습니다.
아, 아, 어우, 오자 해, 오자를 뜨니까 이만큼 나와요?
두 팩 나왔습니다. 네, 두 팩 나오네요.
엄청 많이 나오네.
예.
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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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빙어.
왔어.
히트. 뭐야?
헤이 빙어 빙어.
빙어였네. 아, 아, 이런 빙어한테 썩었네.
에헤이. 자, 히트. 우럭이네요. 우럭이네요. 우, 우, 히트입니다. 히트. 그 뭐요?
애록입니다. 애록.
아니 그 뭐 자연산 중에는 좀 큰 사이즈겠지만 여긴 좌대인데 여기서 여기서 나고 자라는 애 아니에요 혹시?
여기서 나고 자란 애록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유 너무 작은데? 아 신기하네.
지금 귀엽잖아요.
<laughs>
아니, 나부터.
이야 되게 많이 잡았네. 어우. 누가 이렇게 많이 잡으래요? 아유 방류빨 좋은가 봐 여기.
정리하겠습니다.
언제 방류하실 거예요? 이제 방류하실 거예요?
네, 지금 방류.
<laughs> 에이!
에이! 안 돼. 에이!
야, 너 발로 까면 어떡해. 아, 진짜. 두 번만 더 때려. <laughs>
많이 잡았다.
많이 잡았네.
네.
참돔. 참돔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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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자, 참돔 히트했습니다.
참돔 히트. 참돔.
어, 예.
아, 아름답습니다.
아름답습니다.
예, 아, 죽입니다.
좋습니다.
방류 시작.
방류 시작. 아싸.
오늘 잡은 조과입니다. 어따 많다. 자, 저는 이거를 손질을 하나도 안 할 겁니다. 다 우리 장모님 드려야지. 장, 장모님이 손질하시겠다고 했으니까 난 몰라. 우럭 두세 마리 드릴까? 우리 마누라 몰래 드려. 우리 마누라는 또 뭐라 해? 이게 몰라. 아, 하나.